많이 달라졌죠. 많이. 우리 처음 왔을 적엔 여기가 갓 입주 시작했을 때 왔으니까 뭐 거의 다 찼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많이 활기찬 그런, 역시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이제 강남, 그다음에 송파 지역 아주 다양하게 많이들 오셨어요. 장점은 여기가 역시 이제 다른 지역하고 달라서 공기가 굉장히 맑고 이 전원 지역 그런 그 분위기를 완전히 느낄 수 있고 아주 좋아요. 단점은 우리가 지하철이 조금 멀어요. 어, 수서역이 이제 제일 가까운 지하철인데 그게 버스 두 정거장이에요. 그래서 한 십이, 삼 분 이렇게 걸리는데 그래도 또 조금 먼, 멀다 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아직은 이제 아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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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활성화되지 활성화되지 좀 예를 들어서 이제 이발을 해야 되면은 수서까지 나가야 돼요. 그런 것들이 조금 좀 미비한 점이 있죠.
굉장히 떨리고요. 뭐 앞으로 여기 이제 주민들이 많이 오시면 만남의 장소도 많이 될 것 같고 분위기도 많이 형성돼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장점이 일단 조용하고 꼭 목적으로 온 게 아니니까는 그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단점은 아직 글쎄 뭐 많이 입주를 안 하셔서 아직 예, 그러니까 옆에 가게들도 많이 안 생기고 그래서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장점, 공기도 좋고 밖에 앞뒤로 산이어서.
네.
<laughs>